먹어. 그럼 돈을 가져와. 그러면 엄마가 때려, 이 멍청한 새끼야. 가서 처먹고 오지. 동생들 다 알아서 사올 건데. 그러니까 그러면서 엄마가 울었거든. 난 그 생각하면 제가요 7살 때 이 심장, 요즘에 심장 수술 많이 하잖아요. 그것 때문에 죽었었어요. 죽었는데 아버지가 성질 내면서 엄마한테 엄마 갖다 저 새끼 갖다 묻어보라고. 우리 엄마 밤새도록 나를 안고 쓰다듬으면서 아이고 내 아들 어쩌면 좋아. 눈물을 뚝뚝 흘리신 거야. 눈물이 흘러서 이 눈물이 내 입에 들어간 거라 봐. 들어간대. 엄마 말이 가지고 그 눈물을 먹고 눈이 깬 거야. 그래서 살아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모양 입고 됐는데, 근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내가 또 11살 때 5학년 때인가 6학년 때 교통사고로 두 양반 다 죽어버렸어. 가지고 내가 그때 절에 들어가서 스님 밑에서 스님이 나를 키웠거든요. 그래서 주지 스님이 또 돌아가셨네. 내가 고등학교 1학년 때. 그래 다 다른 주지 스님이 온 거야. 주지 스님 땡중인가 봐. 그 새끼가 나를 얼마나 때리는지 씨발놈이. 그 새끼 또 장가도 갔어요. 맨 여자 밟고 이거 말하다 이게 땡지 얼마나 때린지 내가 나 죽으면 안 한다고. 그래서 부산 가서 태화 신발 공장 가서 내가 신발 공장 다녔잖아. 그러다가 안 돼가지고 서울 올라, 누나도 공장 신발 공장 다녔어? 아, 버스 안내원이었는가? 우리 마누라 버스 안내원이었어. 우리 마누라 버스 안내원 차장이었거든. 같이 둘이 결혼해가지고 가서 이제 서울 올라가서 또 안 돼가지고 서울 올라가서 또 서울 성수동 가면 자개 있잖아. 자개 장롱, 자개 장롱 그거 만드는 데 들어갔잖아. 그 콜 껍질을 다 잘라가지고 모양 만드는 거기 가서 했잖아. 그거 하다가 그것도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해서 술집 웨이터로 들어갔잖아. 술집 웨이터. 어서오세요! 야, 손님 받아라! 야, 부킹! 오케이! 해가지고 돈 잘 벌으시오. 아, 웨이터랑 우습게 볼 게 아니요. 돈 잘 벌었어. 근데 하필이면 여자 잘못 만나갖고 신세에 젖어버린 거 아니에요. 어느 날 여자가 만나가지고 오빠 나 급한데 돈 200만 원만 빌려줘. 꽂았어. 그때 당시 200만 원 집 하나 살 수 있었어. 근데 또 한 일주일 있다가 오빠 나 정말 미안한데 200만 원만 더 꿔주라. 꿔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 여자한테 꿔준 게 한 3천만 원 꿔준 거야. 씨발년이 지금도 못 받고 있잖아. 아이고, 3천만 원 주려고? 그래서 3만 원이라도 좀 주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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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이제 2,998만 원 남았네. 누가 10,000원만 더 주면 안 될까?